이번 시간에는 귀뚜라미 보일러 순환펌프 교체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것은 보일러 온도 조절기인데요. 제가 오랜만에 보일러를 작동을 시켰는데 전원이 들어왔다가 저절로 전원이 나가버렸습니다. 알고 보니까 보일러의 퓨즈가 나갔더군요. 자, 이게 보일러의 퓨즈인데 제가 설명하기 위해서 이걸 가져왔습니다. 자, 이 퓨즈가 타버렸는데요. 중요한 거는 이 퓨즈가 왜 탔냐 그것이죠. 자, 그 이유를 알아보기 위해서 보일러의 본체를 열어보았는데 보일러의 순환펌프에서 타는 냄새가 나더군요. 그러니까 그 순환펌프가 고장이 나버린 거죠. 그래서 저는 보일러 순환펌프를 교체하려고 했는데 서비스 센터에 의뢰하면 비용이 좀 많이 들어서 중고 순환펌프를 하나 구입했습니다. 가격은 14,000원 정도 들었는데 중고 제품이지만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순환펌프를 교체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일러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예비 퓨즈가 있습니다. 이거는 예비 퓨즈고 지금 빼고 있는 게 고장난 퓨즈입니다. 화면으로 봐도 오른쪽에 약간 새카맣죠? 타버린 건데 이제 퓨즈를 새 걸로 교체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퓨즈를 교체하면 일단 보일러에 전원은 들어오는데요. 문제는 순환펌프가 작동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모터의 전원선을 분리해서 여기에 테스터기를 연결해서 테스트를 해 보았습니다. 먼저 보일러에서 온수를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연소가 되고 물이 일정한 온도가 되면 연소는 중지되고 순환펌프가 작동하는 것인데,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 선을 타고 전류는 전해지는데 모터가 작동을 안 하더군요. 자, 이렇게 확인을 한 다음에 모터를 교체하기로 했습니다. 이거는 순환펌프가 보일러 내부에 있는 건데 고무관이 볼트로 연결되어 있어서 분리하기가 아주 쉬웠습니다. 저는 지금 왼쪽부터 볼트를 하나씩 제거하고 있습니다. 자, 고무가 그 금속 테두리 부분에 붙어 있어서 이렇게 드라이버로 살짝 살짝 밀어서 고무관을 분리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보일러의 그 급수 펌프는 다 잠궈 두었기 때문에 물이 많이 나오지는 않을 겁니다. 자, 이제 그 호스관을 분리해서 이렇게 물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녹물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녹물이 빠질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자, 시간이 좀 걸리기는 했지만 이제 녹물이 거의 다 빠진 것 같습니다. 이제는 그 모터에 연결되어 있는 그 오른쪽 부분에 고무관을 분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고장난 온수펌프를 완전히 제거했습니다. 이제 새로 구입한 순환펌프를 맨 오른쪽부터 고무관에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무관을 연결한 다음에는 볼트만 조여주면 고정이 됩니다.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제 맨 오른쪽에 있는 고무관도 연결합니다. 그리고 화면에는 잘 안 보이는데요. 지금 아래 부분에 볼트도 있는데 여기도 고정을 합니다. 이제 순환펌프 교체를 다 했는데 작동을 시켜 보겠습니다. 지금 전원을 켰는데요. 자, 지금 순환펌프가 작동되는 소리가 들리죠? 지금은 자동 에어 빼기 기능도 작동되고 있어서 다른 소리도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순환펌프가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방이 따뜻해지겠죠? 이거는 고장난 순환펌프를 분리해 본 건데요. 안에가 타버렸죠. 그러니까 오랫동안 보일러를 사용하지 않다가 보일러를 작동시키게 되면 이 보일러 안에 회전 부분이 고착이 되어서, 그러니까 녹슬어서 작동이 되지 않게 되는데, 이때 모터에 과부하가 걸려서 모터가 과열되고 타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용하지 않다가 보일러를 사용하게 되면 그 보일러 앞쪽에 회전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에 일자 드라이버를 대고 좌우로 이렇게 움직여주면 문제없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순환펌프 교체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